음악이라는 거는 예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술을 하면서 왜 정답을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은 오디오 포맷인 모노, 스테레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디테일하게 다루다 보면 내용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질문에서 가져온 한 가지 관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음악 커뮤니티 활동을 하다 보면 자주 접하게 되는 질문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미디로 편곡을 다 마치고 나서 이제 믹싱에 들어가려고 악기 소스를 웨이브 파일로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소스는 모노로 어떤 소스는 스테레오로 뽑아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자주 접하게 돼요. 그런데 저는 이 질문을 접하면서 마음속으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음악이라는 거는 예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술을 하면서 왜 정답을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걸까요? 저는 지금 제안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본인이 믹싱을 통해서 만들어 나가고자 하는 어떤 사운드의 그림이 어떤 건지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것에 맞춰서 소스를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즘 나오는 가상악기나 스테이지 피아노를 보면 저음역대는 왼쪽에서 고음역대는 오른쪽에서 소리가 나게 악기가 디자인된 거를 아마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요? 저는 그것이 피아노 연주자를 위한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쿠스틱 피아노를 많이 다루었던 연주자들의 경우에는 당연히 고음역대는 오른쪽에서 소리가 들리게 돼요. 고음에 해당하는 현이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저음에 해당하는 현은 왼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주자들이 조금 더 편안한 환경에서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악기들이 디자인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믹싱으로 들어갈 때도 이것과 똑같은 개념이 적용이 돼야 할까요? 자, 여기서 청중은 과연 어디에서 이 음악을 듣게 될 것인가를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만일에 프로듀서가 생각하기에 이 피아노 연주곡은 피아니스트 바로 옆에 청중이 앉아서 피아니스트와 같은 소리를 듣게 해주고 싶다 라면 원래 디자인된 그 피아노 소리 그대로 스테레오 소스를 사용을 하시면 될 거예요. 하지만 피아노는 스테이지 위에 있고 청중은 객석 한가운데에서 그 소리를 듣도록 연출을 하고 싶으시다면 피아노 소스는 모노에 가까운 사운드가 될 것이고 거기에 콘서트홀의 ambience가 함께 섞여서 듣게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피아노 소스의 스테레오 width를 줄여서 모노 사운드에 가깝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리버브 사운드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ambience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모든 소스를 선택을 하실 때 내가 어떤 사운드를 구현을 하고 싶은가, 청중에게 어떤 사운드를 들려주고 싶은가를 생각을 하시고 소스들을 선택을 하시고 믹싱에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보컬이라고 해서 꼭 모노로 miking을 할 이유도 없고 스트링이라고 해서 꼭 스테레오 소스를 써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사운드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 사운드에 맞는 소스들을 선택해서 믹싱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대중적으로 보편적으로 더 많이 선택되는 그런 세팅들은 분명히 있어요. 오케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스테이지 위에 오케스트라가 어떤 식으로 펼쳐지는지 세팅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운드에 최대한 근접하게 만들기 위해서 악기들의 위치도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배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그것은 그 사운드를 원할 때의 얘기고요. 만일에 여러분이 다른 사운드를 원하고 있다면 얼마든지 다른 세팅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음악이라는 것은 작가의 생각을 넣어서 만드는 창작물이니까 항상 내가 어떤 것을 만들고 싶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고 작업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 댓글을 읽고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그 댓글에다가 바로 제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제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